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케이디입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상호작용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이제 crosshair로 상호작용이 가능한 객체에 갖다 대면 상호작용이 가능해요 라는 UI를 띄우는 것부터 시작해서 좌클릭을 하면 그 대상과 상호작용을 하는 이벤트도 구현해 볼 겁니다. 우선 이 객체부터 상호작용이 가능하도록 변경시켜 보겠습니다. 저는 이 복란이란 캐릭터를 클릭해서 태그를 하나 변경시켜 줄 겁니다. Add tag 눌러서 새로운 태그를 만들어 줄게요. 이 태그의 이름은 interaction 이라는 이름으로 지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저장한 다음에 태그 0이 하나 만들어졌죠? 다시 복란 객체를 클릭해서 저희가 새로 만든 태그로 씌워줍니다. interaction으로 태그가 된 객체는 상호작용한 객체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걸 위해서 일단 UI부터 하나 더 추가시켜 줄게요. 해당 대상이 상호작용이 가능한지 UI로 좀 판별이 가능해야겠죠? 그래서 저희가 지난번에 껍데기만 만들어 놓은 interactive crosshair에 이미지를 몇 개 더 추가시켜 줄 겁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추가시켜 줄 건데 시스템 안에 있는 crosshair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 또 골라서 넣어 주겠습니다. 초록색 동그라미를 넣어주고 Set Native Size를 눌러서 원래 사이즈를 키워줍니다. 자, 이거 비활성화되어 있어서 안 보이는데 활성화로 이제 보여줍시다. Normal crosshair는 방해되니까 지금 지워줄게요. 그리고 이 이미지 복사해서 하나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또 노란색 spin circle 넣어줄게요. 그리고 하나 더 복사해서 crosshair interactive 이 녀석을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확실히 뭔가 상호작용이 가능한 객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사이즈도 조금 키워줄 겁니다. Interactive crosshair 지금 스케일이 1로 돼 있는데 저는 1.2배로 키워줄게요. 이러면 상호작용이 가능한 객체에 닿으면 커지면서 이미지가 변화되겠죠. 그럼 한눈에 봐도 이 대상과 상호작용이 가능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름들도 바꿔줄게요. 하나는 inner circle, 하나는 spin circle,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냥 outer라고 지어주겠습니다. 이 spin circle도 빙글빙글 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번 시간에 만들었던 effect 폴더 안에 스핀 스크립트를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Z 값으로 90도, 1초에 90도로 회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1과 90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interactive crosshair는 평소에 이제 비활성화 상태니까 비활성화 시켜줄게요. 그리고 다시 normal crosshair를 활성화 시켜 주겠습니다. 이제 이 대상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그 UI가 변화되는 걸 구현해 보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저희는 또 스크립트를 만들어 줄게요. 컨트롤러 폴더에서 새로운 C# 스크립트를 만들어 줍시다. 이름은 interaction controller 라고 짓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실행시켜 줄게요. 스타트는 필요 없기 때문에 지워주겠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문에서 함수를 호출시키게 만들 거예요. Check objective.
객체가 있는지 없는지 계속 확인하는 겁니다. 바로 구현해 줄게요. void check object vector 3 임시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 T mouse pos, 마우스의 위치인데 new vector 3, 마우스의 위치를 알 수 있는 좌표값을 알 수 있는 방법은 input에 mouse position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X, Y 좌표가 있죠? 그래서 각각 넣어줄게요. input, mouse position Y, 그리고 이제 여기는 0을 넣어줍니다. 마우스는 Z 값이 없죠. X와 Y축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마우스 위치 값을 T mouse pos에 저장시켰고, 이제 조건문을 통해서 마우스 위치에서 레이저를 쏘게 만들 겁니다. 레이저를 발사한다는 게 무슨 의미냐를 설명하기 위해서 게임 화면을 보겠습니다. 지금 이 게임 화면은 카메라가 보고 있는 화면이에요. 그리고 이건 2차원 공간이죠. X와 Y 좌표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의미의 좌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 좌표가 되겠죠. 이 마우스 위치에서 레이저를 쏘면 저 뒤에 있는 벽이 맞을 거예요. 그런데 이건 실제로 어떤 식으로 동작하느냐? 씬, 여기는 이제 3D 공간이죠. 3D 좌표로 치환을 해야 돼요. 게임 화면에서 카메라가 보고 있는 이 특정 좌표로 3D 좌표로 치환을 한 다음에 이 보고 있는 정면으로 레이저를 쏴야 됩니다. 이 작업과 그리고 레이저로 쏴서 맞은 대상의 정보를 기억시킬 변수도 필요하고 그 변수를 분석한 다음에 상호작용이 가능한지 판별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두 가지 변수가 추가로 필요합니다. 먼저 카메라가 필요해요. Serialize field camera cam, 저희가 보고 있는 카메라를 여기다 기억시켜 줄 겁니다. 그리고 레이저를 쏴서 맞춘 대상의 정보를 기억시켜 줄 raycast hit, hit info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건 직관적이죠. 레이저를 쏴서 맞춘 거예요. 거기에 대한 정보를 여기에 담는 겁니다. 일단 조건문 하나 써줄게요. If 레이저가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부터 판별해야겠죠. 그 레이저를 쏘는 건 physics 클래스에 있습니다. 여기에 raycast가 있어요. 이 raycast 함수엔 여러가지 이제 파라미터를 넘겨주게 되어 있는데 먼저 레이저의 위치, 발사할 위치와 방향을 정해줘야 됩니다. 다행히 이 cam, 카메라에는 그 2D 화면 좌표를 3D world상의 좌표로 치환시키는 기능이 있어요. 바로 screen point to ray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이 게임상의 2D 좌표, 마우스 좌표를 실제 카메라가 있는 위치에 마우스 좌표까지 환산해서 치환해서 알아서 정면으로 레이저를 발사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마우스의 좌표값만 알면 알아서 치환시켜줘요. 그래서 T 마우스 포지션을 여기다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레이저를 발사해서 충돌한 정보가 있겠죠. 객체의 정보. 그거를 이제 hit info에 기억시켜줘야 됩니다. 그걸 위한 키워드 아웃이에요. 그 이제 레이저를 쏴서 맞춘 것에 대한 결과가 있겠죠. 그걸 내보내는 겁니다. 바로 hit info라는 변수에다가. 그럼 이 hit info에 그 결과가 저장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레이저를 얼마큼 발사할지 거리가 있어야 돼요. 한 저희는 100 정도로 주겠습니다. 100 정도면 웬만큼의 거리는 전부 다 맞을 수 있을 거예요. 이 조건문에 만족하면 이제 레이저가 어떤 대상과 충돌한 거고 그렇지 않으면 충돌하지 않은 겁니다. 먼저 어떤 대상과 충돌했는지 알기 위해서 debug log를 띄워볼게요. 간단하게 hit info에 있는 transform, 충돌한 대상의 정보, transform, name, 뭐 벽과 충돌했으면 벽이 리턴 되겠죠. 이거부터 띄우는 식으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세이브하고 유니티로 돌아갑시다. 컴파일이 끝났으면 저희가 만든 스크립트 interaction controller를 플레이어 컨트롤러 밑에다가 드래그 해줍시다. Cam 넣어달라고 했죠? 메인 카메라를 넣어줍시다. 그리고 한 가지 해야 될 작업이 있어요. 저희가 레이저를 쏘는데 레이저와 충돌하려면 충돌 영역이 있어야겠죠. 해당 객체에도. 그래서 복란을 클릭해 줍시다. 지금 얘한테는 충돌 영역이 없어요. 얘를 이제 collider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이제 box collider로 치면은 이제 box collider라는 녀석이 나옵니다. 이 component를 추가시켜 주면 충돌 영역이 나와요. 이제 레이저가 이 영역에 부딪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얘를 조금 조절해 줄게요. 이 객체 사이즈에 맞게, 크기에 맞게 이런 식으로 이제 수정해 줍시다. 크기를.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정도로 했어요. 여유롭게. 이 상태로 이제 충돌 영역을 설정하면 이제 레이저와 충돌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끝내고 바로 테스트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결과를 보니까 그 마우스가 바닥을 가리키고 있죠. 그래서 floor 1이라고 계속 로그가 반환되고 있어요. 벽을 갖다 대니까 wall simple 1이 계속 반환되고 있죠. 그러다가 이제 복란, 이 캐릭터에 갖다 대니까 복란 이게 계속 뜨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충돌했다는 걸, 레이저와 충돌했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바로 다음 단계로 나가 볼게요. 계속해서 스크립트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debug log를 통해서 조건문이 잘 작동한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debug log는 이제 필요가 없겠죠. 대신에 이 자리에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서 호출시켜 보겠습니다. void contact, 레이저와 충돌하면 이 함수를 호출시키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 contact를 호출시켜 주고 새로 이제 충돌하지 않았다. 그럼 not contact를 호출시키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else 조건에 부합하면 여기다 not contact를 호출시키게 만들어 줄게요. 먼저 조건문을 써줄게요. 충돌한 대상의 객체의 정보를 분석해 봐야겠죠. 바로 태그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충돌한 객체의 정보가 저장된 hit info 정보를 활용해 볼 거예요. hit info의 transform 꺼내온 다음에 이 transform에 있는 compare tag, 태그를 비교하는 작업을 해볼 겁니다. 저희가 interaction으로 설정했죠. 그 상호작용이 가능한 객체를. 그래서 interaction 태그와 비교해서 이 조건에 부합한다. 그럼 안에 내용물을 실행되게 만들어 줄 겁니다. 먼저 UI를 바꿔줘야겠죠. 저희가 이제 UI 정보를 바꾸기 위해서 또 새로운 변수가 필요해요.
Serialize field, game object, geo, normal, crosshair. 자, 이거 소문자로 합시다. 그리고 serialize field, game object, geo, interactive, crosshair. 상호작용이다. 그럼 interactive crosshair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저희가 set active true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일반 crosshair는 비활성화 시켜줘야겠죠? 그래서 normal crosshair set active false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반대편의 경우 만약 상호작용할 객체가 없다. 그러면은 not contact 반대로 해줘야겠죠. 다시 얘는 false 그리고 얘는 true로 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 조건도 생각해 봐야 돼요. 지금 이제 충돌체의 정보를 비교해서 태그를 봤어요. 근데 interaction이 아닐 수가 있겠죠? 그럼 다시 not contact를 호출시켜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또 else 조건을 추가해서 not contact를 호출시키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 상태로 다시 한번 save한 뒤 유니티로 돌아갈게요. 그리고 컴파일이 끝났으면 이 normal crosshair와 interactive crosshair 두 개가 생긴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각각 매칭시켜서 넣어줄게요. Normal crosshair는 geo normal crosshair, 그리고 interactive crosshair는 geo interactive crosshair. 이 상태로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먼저 결과를 보겠습니다. 지금 천장과 벽과 바닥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crosshair가 유지되고 있어요. 그런데 복란 캐릭터한테 갖다 대니까 뭔가 좌클릭을 해야 될 것만 같은 UI로 바뀌었죠. 상호작용이 가능한 캐릭터에 갖다 댔을 때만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다시 복란 캐릭터한테 crosshair를 치우면 원래대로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상호작용한 객체만 UI가 변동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짠 코드 조금 더 효율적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짠 코드를 보면은 그 마우스 crosshair를 상호작용이 가능한 객체에 올려놓으면 이 내용을 실행하게 될 겁니다. 지금 코드가 두 줄밖에 없어서 큰 차이는 없겠지만 만약에 매우 길어진다. 그럼 긴 코드를 계속 실행하겠죠. 중복해서 같은 내용을. 그래서 중복 실행을 막아볼게요. 그래서 변수 하나 추가시켜주고 isContact 기본값은 false로 주겠습니다. 쟤는 isContact를 이용해서 중복 실행을 막아볼게요. 먼저 여기다가 조건문을 또 하나 만들어 줍니다. isContact가 false일 경우에만 안에 내용을 실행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 안에 넣어줍시다. 그리고 나서 isContact가 false일 때 실행되는데 최초 실행될 땐 true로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기본값이 false였는데 crosshair를 상호작용한 객체에 갖다 놓는다. 그럼 일단 false가 기본값이었으니까 이 조건문을 만족하면서 isContact가 true로 바뀌겠죠. 그리고 UI가 바뀔 겁니다. 그리고 다시 crosshair가 상호작용한 객체에 머물러 있어요. 그럼 또 이게 실행될 텐데 다시 이게 true로 바꿨으니까 false에 만족하지 않죠. 그럼 중복되는 내용은 계속해서 실행되지 않을 겁니다. 마찬가지 맥락으로 not contact에다가도 조건문 하나 써줄게요. isContact가 이땐 반대로 true일 경우에만 실행해야겠죠. true일 경우에 isContact를 false로 바꿔줍니다. 그럼 바로 중복 실행을 방지하게 되겠죠. 이 안에 이 두 내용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위치를 옮겨줍니다.
지금 isContact는 지금 저희가 중복 실행 방지용으로만 썼지만 나중에 또 다른 기능으로도 활용할 거예요. 어쨌든 지금은 이런 기능을 위해서 썼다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세이브한 뒤 실행을 해봅시다. 자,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일단 crosshair 변동이 없어요. 그러다가 복란한테 갖다 대니까 변했죠. 다시 나오니까 또 변했어요. 기능상의 문제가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조금 더 효율적으로 바뀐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코드가 짧아서 큰 의미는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번 2-1 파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케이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